이거는 맞추신 분도 있는데 제가 볼 때 한 반반 정도인 것 같아요. 자, 다항식이 계수가 1인 두 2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식을 뭐라고 부르지? 복이차식이죠. 4차식, 2차식, 상수항밖에 없는 식을 복이차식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어요. 그죠? 복이차식은 일반적인 다항식의 인수분해랑 완전 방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4차식이 나오면 복이차식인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 2차식이 중복돼 있다라고 해서 복이차식이라고 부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푸는 순서가 뭐였죠? 일단 x제곱 치환합니다. 자, 그럼 지금 문제에 주어진 식이 이거죠. 근데 제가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얘는 t제곱 플러스 3t 플러스 4다 라고 나오겠네. 맞죠? 여기서 갈래가 두 가지로 나눠진다라고 했어요. 그래도 어디서 저랑 수업을 하셨는데 그냥 나오는 게 뻔하지 않니? 복이차식은 인수분해 중에 굉장히 중요한 거야. 공식으로 인수분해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식을 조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인수분해가 되면 그냥 끝이었죠. 인수분해 됩니까? X표 쳐서 인수분해 안 되지? 여러분들 중학교 때 열심히 했던. 인수분해가 되면 그냥 thank you야. 끝이야. 근데 이건 사실상 시험에 잘 안 나온다라고 했죠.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이 식처럼. 인수분해가 안 되면 제가 뭐랑 뭐를 보고 완전제곱식 만들라고 했습니까? 기억이 나니? 기억나시는 분? 인수분해가 안 되면 복이차식에서 치환한 식에 2차 항이랑 상수항을 보고 완전 제곱식꼴로 강제로 변형을 해달라고 했어요. 변형을 하고 마지막에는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한다라고 했죠. 맞습니까? 제가 해볼게. 이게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부터 충분히 뭐 2차 방정식에서 근의 공식이나 완전제곱식을 많이 해봤으니까 얘랑 얘가 있어 지금. 가운데 건 일단 볼 필요가 없어요. 그럼 t제곱하고 가운데 뭐가 있어야 이 전체가 완전제곱이 되겠어?
가운데 4t가 있거나 마이너스 4t가 있으면 되죠. 맞습니까? 얘랑 얘를 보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2차항이랑 상수항을 보고 완전제곱식을 강제로 맞추는 거예요. 이걸 보통 1항 때 제일 잘하셔야 되는 식의 변형이라고 부른다라고 했고, 그럼 나는 어떻게 쓸 거냐? 4t를 더해볼게. 근데 원래 3t만 있었으니까 빼기 뭐 해야 됩니까? T 해주시면 되죠. 그럼 원래 식이랑 똑같습니다. 맞아요? 마지막에는 결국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할 거니까 뒤에 부분이 뺄셈으로 연결되게 식을 바꾸셔야 돼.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4t가 오면 플러스 7t가 오는데 그 경우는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뒤에 뺄셈이 오게. 자, 그럼 이거 세 마리 완전제곱식이죠? 맞지? 자, 이 상태에서 t자리에 다시 x제곱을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어 보시면 이제 인수분해 되죠. 합차 공식. 이수의 제곱 빼기 이수의 제곱이니까 얘랑 얘랑 한번 더하고, 자, 얘에서 얘 빼고 인수분해가 됐지. 맞습니까? 마지막에는 이거 2차항의 계수 1이고 두 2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됐으니까 이게 문제에서 원하는 인수분해의 결과고, 마지막은 더 2차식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자, 이걸 골라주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보기에 2번에 있죠. 됐습니까?